I was a fool to let you down, and now you run. Oh, now I'm crying, 'cause I want you back. Cupid, Cupid, send his.
안녕하세요. 영상감독 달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소니의 브이로그용 카메라죠. ZV-E 텐이라는 신상 카메라인데 입문용 브이로그 카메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카메라와 함께 브이로그 샘플 찍어보고 입문용 카메라로서 어떤지 리뷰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제 첫 차인 민선배를 굉장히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오늘 남자친구 생일이라서 제가 꽃다발 주문해놨는데 그거 민선배랑 같이 픽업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이게 제가 가져갈 꽃이에요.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Mm-hmm. The last one.
이야. Take one. 안녕하세요, 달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지브이 텐과 함께 일상 브이로그 찍어보았는데요. 일단 이 ZV-E ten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윈드스크린이 함께 제공이 돼서 조금 더 비주얼이 있어 보인 것 같습니다. 이 지브이 텐을 들고 다녔더니 가는 곳마다 장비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 뭐 전문적으로 영상 하시는 분이냐, 약간 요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이 윈드스크린 보송이 하나로 약간 더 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 윈드스크린 덕분에 이런 잡음이 없이 조금 더 클린한 소리를 얻을 수 있고요. 본체에 내장된 요 쓰리 캡슐 마이크 덕분에 별도의 외장 마이크 없이도 깨끗하게 사운드를 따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번에 또 소니에서 새로 나온 마이크가 있는데 저는 요 마이크를 이용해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요. 티엑스 육육공이라는 마이크고 이런 비슷한 모델이 단종이 됐었는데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던 그런 마이크죠.
이렇게 옷에 이렇게 탁 달아가지고 쓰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리뉴얼돼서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민감하고 섬세하게 사운드를 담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마이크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다시 ZV-E ten 카메라 얘기로 넘어와서 이 사이드 오픈형 LCD 화면이 브이로거 분들에게는 거의 필수 요소죠. 알파 세븐 씨부터 이렇게 사이드 오픈형 엘시디가 탑재돼서 나오고 있는데 ZV-E ten에서도 역시 이렇게 옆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사이드 오픈형 엘시디가 탑재되어 있고요. 소프트 스킨 기능이 또 탑재가 돼 있어서 잔주름이나 모공, 옅은 잡티 같은 것들이 가려지고 좀 뽀샤시하게 피부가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게 on 했을 때랑 off 했을 때랑 차이가 꽤 느껴지던데 뮤직비디오 같은 데 보면은 일부러 뽀샤시한 효과를 주려고 뭐 미스트 필터라든지 이런 거를 장착해서 촬영을 하는데 약간 그런 비슷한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유튜버분들에게 최적화된 제품 리뷰 설정이라는 기능이 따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소니의 에이에프야 뭐 말할 것도 없이 초점을 정확하고 빠르게 잘 잡지만 이 리뷰 초점 기능을 통해서 더 정확하고 섬세하게 자신이 원하는 용도에 따라서 포커싱 옵션을 설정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이런 제스처가 나오는 건데 이 리뷰 제품 설정 기능을 잘 활용해 주시면은 이런 거 없이 초점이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게 잘 잡히더라고요. 또 이 기능을 꺼야 할 때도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운전하는 장면을 촬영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핸들이 저보다 앞에 있다 보니까 핸들에 초점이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 리뷰 제품 설정 기능을 꺼주시면은 무조건 앞에 오는 사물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인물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더 자연스러운 촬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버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터치 스크린에 터치를 하면서 초점을 잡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배경 흐림 효과를 통해서 초보 유튜버분들도 내가 조금 더 어떤 피사체에 집중을 시키고 싶다 하면은 이 버튼 하나로 배경을 흐리게 날려서 보케 터지고 약간 이런 감성 사진들 있잖아요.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지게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전체적인 풍경을 골고루 보여주고 싶다 라고 하면 이 흐림 기능을 끄고 전체적으로 포커스가 골고루 잘 맞을 수 있게 또 만들어주는 버튼이 여기 있더라고요. 꼭 전문가가 되어서 조리개 값에 대한 원리를 다 이해하고 어, 복잡한 옵션 값들에 대한 이해가 없어도 이 버튼 하나면은 그런 설정들을 쉽게 하실 수 있다는 점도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위에 있는 버튼으로 사진 모드, 동영상 모드, 슬로우 모션, 타임랩스 기능까지 이 버튼 하나로 가능하고요. 카메라를 딱 보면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손떨방 기능도 기존의 제트브이 원과 마찬가지로 센서 영역 일부를 crop해서 걸으면서 촬영할 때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active mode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에스로그 투, 에스로그 쓰리, 에이치엘지 등 다양한 picture profile이 제공돼서 조금 더 넓은 dynamic range를 통해서 풍부한 색감 표현이 가능하고요. 이번에 저는 여름 느낌이 나는 색감을 표현하고 싶어서 조금 더 쨍하게 색감 보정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picture profile로 촬영하고 하이라이트의 뭉개짐 없이 원하는 색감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발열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막 엄청 장시간 촬영을 하기에 배터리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았어요. 그치만 충전을 하면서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집에 있는 보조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 들고 다니시면서 부족할 때 어, 얼마든지 이렇게 충전하면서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문용 카메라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 지브이 이 텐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품 리뷰용 초점 on off 기능이라든지 배경 초점 흐림 기능이라든지 굉장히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입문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딱인 카메라 같습니다. 이 윈드스크린 덕분에 또 이런 있어 보이는 비주얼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정말 친절한 카메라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 이제 시작할 거야? 내가 다 알려줄게. 들어와 들어와. 약간 요런 느낌? 입문용 카메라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제트브이 이 텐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심미주의자 달차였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